너무 무서워. 맛있겠다. 와, 귀엽다 이거. 근데 이 맛은 없다? 귀엽다.
이야.
우와, 배 진짜 크다. 응?
파도 세 보이지 않아, 자기야?
파도? 아니, 그런가? 이게 센 건가? 아야, 야, 아, 여기 닫혀있구나. 우와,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우와, 바다 냄새. 음, Good. 아주 좋군. 아침, 아침. 이거 너무 신기한 것 같아. 여기 알려주는 거.
뭐가?
여기.
음.
반응 왜 그래? 신기하면 신기한 거지.
최신식은 여기에 이게 있잖아. <laughs> 오렌지.
이 날씨에 가, 가능하다고?
가능하다. 안 될까?
어, 그러니까.
어제보다 더 심한데?
너무 무서운데.
쓰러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 바람 봐.
그러니까
사람 있을까?
있을 수도 있어. 오, 있어.
어, 있다.
오.
오.
음.
진짜 가장식이다.
이거 자기 먹어? 끝이야.
런치도 있어. 오. 오.
이 뭐야 이거 이 아침 식사야? 짠짠짠짠짠. 먹겠습니다.
자기 완전.
역시 계란이
음. 맞는지 모르겠어.
뭐야?
그거.
음.
오.
귀엽네.
응.
음. 신기해. 말미잘이랑 같이 있는 거 처음.
어, 도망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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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간다.
어? 어, 신기하다. 스노클. 아니, 미야코지마에서 이걸 왜 있냐고. 어?
그게 이번에 들어간 거잖아. 이번 모델부터 들어간 거잖아.
근데 클릭을 해도 안, 잘 안. 파도가 미쳤어.
음.
근데 해가 또 뜨는 것 같기도 해.
어, 한 시부터 뜬대.
와, 정말로.
어, 뭐야? 왜 꺼졌어?
<gasps>
오, 왔다, 왔다, 왔다.
삼백 미터 앞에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뭐야? 우와.
저, 저 거기 그, 어, 어, 괜찮네.
멋있긴 하다.
아, 근데 해안 그러니까
그래도 한다. <laughs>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바람 이런데 자기로 쓸까?
응. 개웃겨.
하나도 안 추워졌어.
그러니까 땅 따뜻해. 엄청 두껍다.
이런 거 껴야지 안 춥구나.
오. 어, 내 피부. 초토화. 너무 재밌다. 그 물 남은 건 헹구지? 그 물 남아있었는데.
아, 그래?
응, 가자 이제.
응, 가서 하자, 가서.
미야코지마 겨울.
사실 여기 겨울이 맞아.
그러긴 함.
응.
카레! 카레!
그냥 쭉 직진이네, 그냥.
아, 그래? 여기가 쉽네. 이거 너무 귀엽지 않냐? 이거 빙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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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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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쁘지 않아?
수화물에 붙여야 되나?
아니, 이건 내가 들고 타도 돼. 근데 되게 잘 깨지게 생겼어. 어, 이, 이런 거 사갈까?
뭐라고? 응, 사가.
응, 사가자.
사가.
괜, 이 소주잔? 너무 큰가? 소주잔 치고. 아, 소주잔.
View 좋아. 와, 진짜 마음에 들어.
여긴가? 아, 여기다. 여기네.
아, 이거야? 아, 되게 힙하게 생겼다, 여기.
열렸나? 아, 열렸네? 어, 피씨방 냄새 난다.
그치? 응.
원래 펍이어서 어쩔 수 없는 거야.
음.
음, 음, 음.
맛있겠다. 예.
음. 좀 달달하고 하다고 했거든, 그게.
음.
음, 나 이것도 괜찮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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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맛있다.
음, 맛있네요. 괜찮지?
음.
음, 칼 맛있다.
음.
다 부어.
음.
약간 불맛. Baked corn.
우와. 맛있겠다. 음. 비 온다.
빨리 가자.
응.
빨리. 망고 카페, Blue Turtle Farm. Blue Turtle Farm이 뭔 뜻이죠?
음.
파란색 거북이 팜.
아, 어, 우와. 어, 사진 찍어줘야 되겠다.
파란색 거북이 농장. 오, 여기 뭐야?
그러니까, 여기 이쁘지? 오. 우와. 오.
어, sold out이래.
아니, 이건 있잖아, 스몰 사이즈는.
응.
뭐 이런 거 먹을 거야? 음.
망고 주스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샤워드 아이스? 어, 요런 걸로 먹을까?
파르페도 있어.
어, 이것도 맛있겠다.
이 층 올라가는 거.
이 층 나오지.
음.
오늘도 뭐 사고.
음.
인위적, 인위적인 그게 없다.
진짜?
음.
맛있겠다.
어.
음. 어.
음. 음.
음.
음.
아니야, 이거 개맛있어.
음.
음.
어.
맛있겠다.
이거 찍어봐.
아, 불망고. 졸려, 이제 배불러 자게. 별거 없어.
아, 그래?
응.
아.
시골 소똥 냄새 나. 여기 아 여기 안 났던 것 같은데? 위에서 위에서 나는데?
어, 그래?
응.
음. 근데 저건 진짜 뭘까?
저?
음. 어, 바람 봐.
저. 바람 엄청 많이 불어. 추워.
진짜?
응. 이거 먹어서 그런가? 더 추워.
가자, 이제. 그러니까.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 어. 어, 귀엽다, 이거. 이거 살걸.
아, 근데 너무 배꼽 있어.
어, 여기가 더 종류 많다. 이런 거 하나 살래?
아, 담아서 갈걸?
어.
어, 차라리 그것도 나쁘지 않아.
그치? 아니면 이런 거? 뭐야, 맥주 컵을 하게? 또 둘러볼까?
어?
오.
콜라보 있다, 콜라보.
맞다, 엄청 많다. 아, 일본인들도 오는구나.
응.
이거 우리나라 거잖아, 스킨푸드.
아, 그래?
당근. 당근 패드다. 음, 도프 이런 것도 있구나. 음. 이거?
반대로.
이걸로 한번 사보자. 오, 육개장도 있어.
육개장.
대박. 아, 타코야키 진짜 크다. 숙소 가서 먹을래?
아니.
우와, 이거 맛있겠다. 이거 먹을까?
응.
와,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달고나.
우리나라에 이거 두 개는 있거든? 근데 이 맛은 없다? 반응 왜 그래? 나 이거 먹어볼래. 어른들이 먹는 그냥 우유인데 공갈처럼 돼 있어가지고.
어.
맛이 아니고 오렌지야. 신기하네.
응?
뭐야, 길이 청포도 맛이야? 아, 아닌가?
색깔만 저런 거 아니야?
아, 우와, 이거 뭐야? 사갈까? 숙소 가서 먹게?
요거, 요건 사먹을까?
그냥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하나 사보자.
서비스.
남으면 가져가면 되지.
응?
몇 건이야?
그건, 그건 몇 번이야?
볼 수 있음, 심지어. 헐, 대박. 아, 글이야.
아, 뭐야, 소, 아이씨.
어, 원피스도 있어. 음, 다 똑같네.
와. 오이씨. 다 왜 저래?
저. 오.
랄랄랄랄랄. 조금 기다려봐. 또, 또 숨쉬 올라, 올라올 거 아니야.
근데 걔 숨쉬러 좀 늦게 올라오던데. <laughs>
난 사람인 줄 알고, 어, 뭐야 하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갑자기. 뭐, 이거 하고 들어갔어, 다시.
어딨냐, 거북이?
잘, 잘 보고 있어봐.
나와라. 어디다!
와, hi, hi, hi.
아! 따! 따! 따!
와!
예. 귀여워. 근데 왜 혼자 있냐?
가자. 근데 아까도 다, 다 혼자 있었잖아. 사람이.
응.
일로 가자.
응. 신기하다.
어, 예약 필수 가게래.
어, 진짜로? 일본어. 응.
맛있어.
음, 맛있다. 깔끔. 맛있다. 음, 근데 이거, 이거 먹으면 우리 이빨 시꺼매질 것 같아.
오, 대박. 젓가락은 그것만 써야겠다. 색깔 너무 안, 안 좋다.
음.
음.
응?
음.
소스가 목에 걸렸어.
음.
응.
맛있긴 맛있다.
응.
이거 한번 먹어볼게.
이거 먹어?
어때? 맛있어?
음. 이게 더 맛있다.
음.
그냥 맥주 한 잔.
음.
반말 안 해. 이게 안 하는 거지?
어,
된 거겠지?
어, 됐다. 어.
뭔 맛일까요? 뭐, 뭐 한 거였지? 소주? 소주에다 뭐였지?
화만찬.
아, 맞아. 결명자?
어,
결명자인데? 도수가 약한 애인가 봐.
모르지.
알코올이, 알코올이 좀 약한 애인가 봐.
히든 메뉴.
그러니까.
일본인만 시킬 수 있는.
그러니까.
맛있겠다.
음.
우리나라 그 동그랑땡 냄새. 이거를 터뜨리셨어.
오. 맞습니다. 음. 부드러운데?
응.
찍어 먹을 때 어때?
정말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음. 음.
음, 저건가 봐. 상.
다 사람 어디서 나온 거지?
<laughs>
사람 하나도 없었으면서, 씨.
응. 엄청까지는 아닌데 춥다.
음, 쌀쌀하다.
음. 이거 다 이렇게 지나갈 때마다 있다?
응, 그러네?
신기하지?
어, 여기도 아까 사람 하나도 없었는데.
바이바이.
아, 아. 근데 진에어 십오 킬로그램란 말이야. 위탁수화물.
십오 킬로그램야?
어, 위탁수화물.
어.
그래서 아마 어, 아니면 사전 수화물 뭐 신청할까?
그게 더 싸.
그치?
어, 근데 얼마 차이 안 나겠는데 그게 훨씬 싸긴 싸.
그치? 짠, 토가정.
음, 약간 에일 맛.
뭐냐 이거 끔찍한 왜 혼종이냐?
끔찍한 혼종은 뭐야? 아, 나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 베이글인데 단팥이야. 음. 오, 미쳤다. 이건 미쳤다. 음, 안 달아.
응, 괜찮네.
음, 하나도 안 달아. 음, 약간 팥이 홈메이드 팥 맛 나.
그러면 저 크루즈는 그건가? 도시 이렇게 여행하는데 도시마다 새벽에 정박해가지고 하루 주고 저녁에 떠나고 이런 거 아니야?
약간 코스?
응. 숙박비는 무조건 크루즈 안에서 해결하기.
음, 근데 아까 관광버스 타는 사람들 보니까 다 아시아 사람이던데.
아, 그게 중국 사람인지 일본 사람인지 모르겠어.
중국이 배 타고 여기저기 다닐 수 있어?
일본은 괜찮아. 그러니까 중국에서 일본은 비자는 괜찮은데 아마 중국에서 미국 가는 게 좀 힘들걸? 응.
어땠어? 오키나와랑 미야코지마.
나쁘지 않았어. 어, 날씨만 좀 더 좋았으면 거야.
그러니까 날씨가 너무 아쉬워.
응. 근데 뭐 여행 갈 데 있는 거지 뭐. 맨날 좋을 수 없- 없는 거니까.
근데 거북, 거북이 봐서 너무 좋아.
응. 거북이 봤으면 다 했어, 여기는.
그러니까.
사실 여기는 거북이 못 보면은 돈 날리는 건데 거북이 봤으니까.
맞아.
여기 사진도 잘 찍어준 것 같아.
<clears throat> 맞아.
응.
내가 봤을 때 한국 사람이 운영하는 데로 가야 될 것 같아.
음.
사진에 진심이잖아, 한국 사람들.
아, 그치. 우리 원래 하려던 데 있잖아. 만약 여름에 오잖아? 아홉 시에 와가지고 열한 시 반에 밥도 안 줘.
밥도 안 줘?
먹어 챙겨가서 배에서 먹어. 한 시간 밥 먹고 아홉 시에 나가가지고 네 시에 들어온대.
네 시?
어, 그때까지 스노쿨링 계속 하는 거야. 그래서 거기는 그냥 스노쿨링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 그냥 그것만 하는 하러 가는 거야.
음, 어, 음. 또 즐거웠다.
응.
할 거 다 했어, 우리.
응. 망고도 먹었잖아.
망고.
응.
너무해. 하루라도 빨리 햇빛 좀 들어주지. 날씨 좋다. 너 크루즈 안 갔는데?
그러니까 잠, 잠깐 잠 어디 갔다가 다시 왔나 봐.
왜?
날이 안 좋아서 다시 왔나?
갑시다.
음.
바이바이.
바이바이.
응. 날씨 완전 좋아. 이게 바다 날씨지. 이씨. 자, 이거 마실래? 아, 날씨 좋아요.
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마지막에 바다 한 번 더 보네.
응.
그래도 안면 주차하면 되겠다.
그냥 그냥 차, 응. 차도 없으니까. 차 된 거야?
몰라, 그지같이 된 것 같은데?
그럼 몰라? 그냥, 그냥 내려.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어제랑 오늘? 어, 댕댕스 발자국.
어, 굉장히 많아.
아, 와, 너무 다르다. <laughs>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래야 물놀이 하지.
응.
저 낚시하신다. 물소리 좋다.
내일 가서 또 꼬부기 보자.
누가 보면 해 지는 줄 알겠어.
베스트 드라이버.
너.
십, 십, 십다, 십다. 오이씨. 어, 여기다.
아, 오, 컨테이너 박스인데?
응.
귀엽다. 되게 힙하다. 응. 뭐 먹을래?
그래? 알로하, 알로하 라지?
참치. 이 코, 이거는 뭐야? korea? 아, 김치 들어있는 거, 김치.
아, 그러네.
아, 우리 알로하 먹자.
베이스.
제대로다.
응.
신기하다. 예. 음. 예. 주유소다, 주유소. 음. 동전 타리. 이 쬐까만한 게 오천 원이라는 게 너무 신기해.
그, 서, 서,
음, 나무 이거 너무 이쁜 것 같아.
나무?
밑에 옷, 꽃도 있어.
어, 그러네. 어, 나 그럼 이거 여기 어, 하고 올게.
예. 하고 와.
그게 낫겠다.
응. 예. 빠빠바이. 맛있겠다.
참치 맛있는 것 같아.
음, 맛있어.
괜찮네.
음.
음, 뭔 맛이야?
맵지 마. 음, 피카츄 발자국이야.
귀엽다. 수영은 안 되겠다.
수영장이 더 잘 돼 있네.
진짜. 대박. 음, 가자. 음. 저거 하나 사갈까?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 파란 버스? 너무 귀엽잖아. 귀여워. 응. 뭔가 면세점이 더 이쁘다.
면세점이?
음.
음.
이런 건 없었잖아. 헉, 이거 이쁘다. 나중에 또 올 거니까. <laughs> 그때 사야 되나? 음, 이쁘다. 어, 이거 뭐야? 이거 하실?
얼마야?
얼마? 삼천 원. 야, 하자.
삼백에?
어. <laughs> 아, 좋다, 여기. 나갈 순 없나 봐.
십이 분 삼백.
어. 맞다.
일로 내, 내린 것 같아, 자기야.
아, 그래?
어.
응. 예. 잘 도착했당, 그치?
뭐야? 김치찜이야?
예. 역시 여행 와서는 김치 찍는 것 같아. 그치? 닭발에 소세지도 있어. 예. 오지야.